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전 주니보이 주니입니다. 네, 오늘 볼 게임은요, 몬스터 사냥꾼 키우기입니다. 자, 우선 골드 쓰고요. 자, 그냥 골드를 써보겠습니다. 골드 검을 쓰고요, 우선. 자, 한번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강화부터 할게요. 엄청 강하고요. 100경이 다 넘었죠? 와, 여러분들 이거 슈퍼 공격력 업그레이드 하고요. 또 세진 거 맞겠죠? 자, 여러분들 한번 쿠폰 알려드릴게요. 쿠폰은요, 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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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. <laughs> 자, 이거랑요, 1000입니다. 자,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핫! 뭐죠? 다시 해볼게요. 자, 이거 같습니다. 이거랑요, 이거랑요, 이겁니다. 여러분, 이거 같아요. 1000개 받았고요. 이거였네요. 여러분들, 여기다가 다 쓸게요. 여러분, 댓글로 막 하지는 마세요. 다 하겠습니다. 진짜로요. 전 진짜 세질까요? 어차피 나올 확률도 적어요. 어차피. 여러분들. 와, 제가 이기고 있는데요? 발록을요? 제가 계속 했는데 졌어요. <clears throat> 아, 계속 졌는데 드디어 얘를 이기네요. 얘 이겼고요. 5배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
그거 아시죠? 이 게임은 3일밖에 안 했는데 이미 화무가 됐어요, 동생님들.
자, 여러분들, 제가 드디어 죽음의 던전을 깼습니다.
아무리 열심히 플레이해도 충전을 안 하면 진급이 안 되는 게임을 하고 계신가요?
그 다음 이제 악마의 계곡이거든요.
그런 가짜의 게임은 당장 삭제하세요.
악마의 계곡을 가면 어떤 녀석들이 절 기다릴지 아주 기대되네요.
이 게임 곰쓰리들이 플레이해봐요. 드라마의 한 장면이라고 해도 믿겠어요. 캐릭터는 자기 얼굴대로 생성되고 당신의 지혜만으로도 쉽게 승진할 수 있어요.
자, 과연 제가
참고사항, 가짜의 게임을 이제는 곧 진급하세요.
지금은 못 깨지만요, 언젠간 깨겠죠? 자, 한번 광고가 나가보겠습니다. 왜 안 나가죠? 나갔고요. 와, 얘 깼어요. 드디어. 죽음의 던전 라바. 아니, 라바가 이렇게 생겼지는 않잖아요. <clears throat> 죄송해요. 이거 눌러서요. 자, 계속 하고요. 얘는 얼마 줄까요? 얘 너무 조금 주는데.
와, 이제야 이 라바네요. 너무 징그럽게 생겼네요. 자, 아직 한참 멀었지만요. <clears throat> 쭉쭉 가보겠습니다. 한번. 오, A, A, A 나왔네. 자, 이게 끝나면요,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러면 안녕.